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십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의 열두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빌립과 바돌로매, 도마와 세리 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 예수께서 이 열두를 내보내시며 명하여 이르시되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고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아멘. 예, 저희 신바람 공동체에서는 오유월, 오월과 유월 두 달 동안 리바이벌이란 주제로 함께 하나님 앞에 나가고자 합니다. 두 달 동안 우리가 대면 예배를 안 드리다가 지난주부터 드렸습니다. 어떻습니까? 좀 삶의 변화가 있으십니까? 오늘도 예배 자리 가운데 지난주와 같은 뭔가 이런 은혜가 있으신지요? 부디 소망합니다. 두 달 동안 저희가 경험했던 그리고 느꼈던 그 마음들, 그 은혜들이 다시금 회복되어서 우리가 가장 먼저 나의 신앙생활 가운데 지켜야 할 것, 되돌이켜야 할 기초적인 것이 무엇인지 차츰차츰 쌓아가는 그런 두 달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 시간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은 청년주일입니다. 특별히 우리 앞에 너무나 예쁜 친구들이 있죠. 특별히 성년의 날을 기념하는 성년식이 저희 공동체에 있는 날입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성년에 대해 한번 생각해 보았, 청년에 대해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 청년의 사전적 의미는 신체적, 정신적으로 한창 성장하거나 무르익은 이 시기에 있는 사람을 말합니다. 한마디로 가장 잘생기고 가장 아름다운 시기가 이 청년의 시기이며 정신적으로 뭔가 큰 성장이 일어나는 시기가 바로 이 청년의 시기입니다. 그래서인가요? 네, 양옆을 한번 살짝살짝 볼까요?
마스크를 써도 알아볼 정도로 영등포교회에서 가장 잘생기고 가장 예쁘신 분들이 여기 앉아 있습니다. 갑자기 인상 쓰는 분들이 있어요. 물론 예외도 있습니다. 저처럼, 그리고 우리 부장님처럼 마음만 청년이신 분도 있죠. 이렇듯 가장 큰 성장을 이루는 시기가 이 청년이다 보니 신앙에 가장 큰 영향을 받는 시기도 청년입니다. 오늘 이 성령식을 갖는 우리 공일또래 청년들, 그리고 이곳에 모인 우리 청년부 한 사람마다 부디 이 귀한 시기에 예수님과의 여러분의 관계가 인생의 그 어느 때보다 가장 가까워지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요한에게 세례를 받았죠. 그리고 광야에서 이 시험 이후에 이제 드디어 본격적인 사역을 시작하십니다. 많은 병자들을 고쳐주고 귀신 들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오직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예수님께서는 굉장히 열심히 사역을 하셨습니다. 물론 예수님께서는요, 이 모든 일들을 혼자 하실 만한 힘과 능력이 있었습니다. 말씀 하나로 죽은 자도 살리시고, 이 말씀 하나로 정말 폭풍과 같은 이 바다마저도 잠잠케 하는 예수님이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이 하나님의 나라의 일들을 혼자서 다 하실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일하시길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열두 제자들을 부르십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제자들을 부르시는데 이 본문이 말하는 부르심은 처음에 부르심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아 예수님과 함께 다니며 말씀을 듣고 배우며 훈련을 받았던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부르심은 어느 정도 처음 부른 이후에 교육을 받은 이후 이들이 이제 현장으로 내보내기 전에 실제로 예수님께서 이 파송의 목적을 가지고 이들을 부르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제자들을 파송하실 때에 너무나 다행히 빈손으로 보내지 않으셨습니다. 이들에게 가장 강력한 무기인 권능을 주셨습니다. 이 권능은 매우 중요합니다. 권능이 없으면요, 아무리 내가 잘 배운 지식과 이론이 있어도 효과가 없기 때문입니다. 서기관들이 그런 경우였죠. 서기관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수많은 가르침을 줍니다. 근데 너무나도 논리적이고 분석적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이 서기관들을 말들을 무미건조하게 받아들였습니다. 하지만 그와 반대로 예수님의 가르침에는 권능이 있었습니다. 물론 예상치 못한 논리와 지혜도 그 안에 있었지만 서기관들에게는 없던 그 권능이 예수님의 가르침에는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가지고 계셨던 이 권능은 어디서 오는 것일까요?
이 권능은 우리가 큰 소리만 친다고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어, 특별히 다른 나라는 제가 못 봐서 모르겠는데 한국 남자들, 다른 때는 모르겠는데 유독 운전을 하다가 뭔가 부딪힘이 생기면요, 와, 열에 다섯 명은요 목소리가 막 엄청 커집니다. 그리고 목소리가 큰 사람이 이기는 줄 아는 분들도 꽤 있습니다. 하지만 권위는요, 내가 목소리가 크다고 나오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또한 이 권위는요, 학력이나 학위에서 나오는 것도 아닙니다. 내가 명품 옷을 입었다고 나오는 것도 아니며 내가 정말 외제차를 몰고 다닌다고 나오는 것도 아닙니다. 좋은 직장에 다녀서 나오는 것도 아닙니다. 권능은요, 위에 계신 하나님께 나오는 것이며 그 하나님이신 예수님께 나오는 것입니다. 그것을 증명하는 구절이 바로 오늘 본문 일 절이죠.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의 열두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내가 돈이 있어야 돈을 빌릴 수 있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권능을 갖고 계시니까 이 제자들에게 권능을 나눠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신 권능은 구체적으로 크게 두 가지입니다. 본문 일 절에 나오는 것처럼 첫 번째 권능은 귀신을 내쫓는 것이며 두 번째 권능은 모든 병을 고치는 권능입니다. 근데 어떤 분들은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셨던 이 권능이 오늘 이 시대에는 나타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신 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셨던 이 권능은요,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권능은 좀 더 구체적으로 표현해 보면은 성령님을 통해 우리 삶에 나타날 수 있는 이 기적들은 지금도 성경 말씀처럼 내 삶에 나타날 수 있습니다. 단지 차이가 하나가 있죠. 같은 권능이긴 하지만 성경의 시대와 다른 모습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우리가 이게 이 권능이 나타나는지 쉽게 발견하지 못할 뿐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이 본문의 시대에는요, 환자들이 치료받을 수 있는 방법이 그리 많지 않았습니다. 오늘의 의학과 비슷한 이 치료 방법은 있었긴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니었죠. 그런 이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육신의 회복입니다. 그리고 이 성경을 보면요, 유달리 귀신 들린 사람들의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그 당시 귀신으로부터 고통당했던 사람들이 많이 있었다는 얘기죠. 그럼 이 사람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귀신으로부터의 해방, 귀신을 쫓는 것, 이 자유가 이 사람들에겐 가장 필요한 것이었죠. 그 시대에 가장 필요한, 그 당시 가장 필요했던 병을 고치고 귀신을 내쫓는 그 권능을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주신 것입니다. 이 권능을 주심으로써 많은 사람들에게 자유를 주며 복음의 소식을 알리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것을 알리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어둠의 세력에 제자들이 맞설 수 있게 권능을 주셨던 예수님께서는요, 오늘 우리에게도 성령님을 통해 권능을 주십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권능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권능이 무엇인지 알기 위해서는요, 지금 이 시대에 존재하는 이 어둠의 세력에 잘 이해해야 합니다. 지금도 육신으로 고통받는 사람들, 분명 본문의 시대처럼 있기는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에 도움을 줄 만한 의료시설과 의료진들도 많이, 적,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나라에는요, 특별히 코로나십구에 헌신하였던 정말 상상하지 못했던 이 의료진들의 헌신과 열정도 있죠. 이러한 사람들을 이 땅에 세우시고 활용하시는 것, 이것 또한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본문의 시대에는요, 귀신들이 막 이리저리 날뛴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혹시 여러분, 지난 한 주간 이 귀신 들려서 날뛴 사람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도 어렸을 때 몇 번 본 적은 있는데 그리 많이 보지는 못했습니다. 그렇다면은 귀신 들린 사람을 우리가 보지 못했다고 우리를 노리는 이 어둠의 세력 사탄이 우리를 포기한 것일까요? 아닙니다. 만약 그랬다면은 하나님께서 이 베드로 사도를 통해 흩어져 있는 이 성도들에게 이렇게까지 말씀하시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마귀가 무엇과 같이 우리를 찾는다고요? 굶주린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를 찾는다고 말합니다. 사탄은 더 교묘한 방법으로 이 시대에 맞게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가장 익숙한 방법으로 다가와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을 하나 둘 흔들어 놓기 시작합니다. 한 번에 이렇게 확 흔들면 눈치채니까 서서히 조금씩 흔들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볼까요? 만약 지금 여러분 눈앞에 무서운 모습을 한 귀신이 짱 나타납니다. 여러분, 오늘 기도할까요, 안 할까요? 합니다. 성경을 안 보던 청년이 귀신 한번 딱 보면은요, 갑자기 성경을 보기 시작합니다. 심지어 자기 전에 성경을 머리 옆에 두기까지 합니다. 이것은 좀 불안합니다. 갑자기 십자가 목걸이를 목에 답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방에 걸어놓죠. 혹시나 이 귀신이 또 나타날까 봐 이런 준비도 합니다. 이번에 나타나면은 이렇게 말해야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귀신아 물러가라.
그런데 이 대부분 사탄은요, 이 갑자기 자신의 모습을 확 드러내면서 나타나지 않습니다. 좀 더 교묘하게 우리에게 가장 편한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때로는 물질도 이용합니다. 더 많이 가져야지. 내 귓가에 속삭입니다. 한 번이 두 번이 되고 두 번이 여러 번이 되니 이제는 내 시선이 오직 물질을 향하는 데 만듭니다. 때로는 우리의 육신의 정욕을 흔들 때도 있습니다. 너무나도 잘생긴 형제들, 너무나도 아름다운 이 자매들을 보면은요, 막 정신이 흔들립니다. 막 육신도 흔들리고요. 요즘 에스엔에스에 인한 안 좋은 사건들 거의 대부분 이 육신의 정욕에서 나온 사건들이죠. 때로는 사탄은요, 굉장히 이성적인 모습으로 우리에게 나타날 때도 있습니다. 교회 갈 시간에 시간 아깝잖아. 공부해야지. 공부해서 성공해야지. 성공해서 부모님께 효도해야지. 교회는 나중에 성공해서 가면 돼. 그때 곱빼기로 가면 되잖아. 맞는 말이죠, 하나같이. 그런데 그 맞는 말로 나의 삶에서 예수님을 꼭 있어야 하는 분이 아닌 액세서리로 만들고 있습니다. 마치 내 삶의 필수품인 이 예수님을 옵션으로 떨어뜨리고 있는 것이죠. 우리 청년들, 여러분들의 삶에서 예수님은 필수입니까? 아니면 선택입니까? 사탄은 내가 지금 예수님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 교묘하게 이용하면서 나의 삶에서 슬며시 조금씩 예수님을 지워버립니다. 익숙한 모습으로 다가오니 도저히 이 어둠의 세력을 이겨낼 힘이 내 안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도 이 제자들에게 주셨던 이 예수님의 권능이 필요한 것입니다. 물질로 최고로 보는 이에게 이 물질을 때로는 돌같이 볼 수 있는 그 권능이, 육신의 정욕으로 정말 내가 견딜 수 없을 만큼 어둠에 있는 이 청년에게는 때로는 이성을 볼 때 돌같이 볼 수 있는 이 권능이, 세상을 이해하면서도 그 세상을 뛰어넘을 수 있는 권능이 우리에게 지금 필요한 것입니다. 물론 이 권능은요, 죄송하지만 굉장히 뭐 화려하지도 않습니다. 이 권능으로 막 갑자기 내가 기도함으로써 누군가 불치병에 걸린 이를 낫게 해주는 그런 슈퍼스타가 될 수 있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그러나 이 권능은 익숙한 방법으로 여러분에게 다가오는 이 어둠의 세력들을 이길 수 있는 기적을 만들어냅니다. 이런 기적이죠. 때로는 내가 내 힘으로 번 돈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위해 사용하는 기적을 만들어냅니다. 때로는요, 내가 좀 손해를 보아도, 내가 먼저 잘못을 안 했어도 내가 먼저 미안해, 이 화해의 손을 내미는 그 기적을 만들어냅니다. 때로는 내 옆에 힘들어 아파하고 있는 그동안 보지 못했던 사람들의 눈물을 보게 되고 그 사람들에게 먼저 도움을 줄 수 있는 이 기적을 만들어냅니다.
세상이 말하는 이 바보 같은 일들, 이런 말도 안 되는 기적들, 예수님의 권능을 우리가 받아야지만 실천할 수 있는 기적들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권능, 우리가 과연 어떻게 받을 수 있을까요? 기도입니다. 다 알고는 있지만 잘 안 하고 있는 이 기도입니다. 마가복음 구 장을 보면은요, 어느 날 이 제자들 앞에 귀신 들린 한 아들을 어머니가 데리고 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생기게 돼요. 글쎄, 이 아들을 왔을 때 제자들이 이 아들을 데리고 기도를 하는데 이 아들이 고쳐지지가 않는 것입니다. 그동안 이미 제자들은요, 수많은 사람들을 고쳤습니다. 그 소문을 듣고 귀신 들린 아들을 데리고 엄마가 멀리서 이 제자들에게 나타난 것이죠. 근데 이 아들이 고쳐지지 않는 것입니다. 굉장히 크게 난처한 상황이 연출되는 거죠. 그런데 그때 예수님께서 갑자기 구원투수로 등장해서 이 아들을 고치십니다. 제 아들이 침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들 고치신 이후에 예수님께 조용히 물어봅니다. 예수님, 예수님, 왜 저희가 그동안 잘 고쳤는데 지금은 못 고친 것이죠? 그러자 예수님께서 한마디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인데요. 우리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여러분, 예수님께 권능을 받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받은 권능을 계속 고장나지 않고 사용하기 위해서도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지난 한 주 우리들의 삶을 한번 되돌아볼까요? 과연 얼마나 기도하셨습니까? 기도라고 하면은요, 왠지 골방에 들어가 두 손 꼭 붙잡고 눈 절대 뜨면 안 돼, 이렇게 생각하며 부담을 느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것이 하나의 기도의 방법이 될 수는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전부는 아닙니다. 눈을 뜨냐, 눈을 감고 있느냐, 두 손을 모으냐, 두 손을 모으지 않냐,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일상의 이 생활 가운데 내가 얼마나 주님과 대화하며 주님께 질문하며 살아가고 있느냐, 이것이 중요합니다. 기도는요, 주님과의 대화입니다. 내가 궁금한 것들, 나의 삶에 풀리지 않은 그 문제들을 가지고 질문하는 것. 때로는 주님 나 잘하고 있나요? 못하고 있으면 주님 나를 좀 혼내주세요. 때로는 붙잡고 매달리며 대화하는 것, 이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한 주간 또 우리가 시작이 되죠. 제발 여기서 들은 나눴던 은혜들 멈추지 않길 바랍니다. 한번 기도해 보시기 위해, 주님과 대화해 보시기 위해 한번 시도해 보십시오. 주님과 대화를 많이 하십시오. 주님께 질문을 많이 하십시오. 그러한 삶의 기도를 드려서 권능을 받으시고, 이미 권능을 받은 이 청년들이 있다면은 이 권능이 고장나지 않게 계속적으로 기도로 대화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어서 본문 육 절, 오 절과 육 절을 보면은요, 이제 권능을 받는 제자들, 그리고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이니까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장과 오 절과 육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 열두를 내보내시며 명하여 이르시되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어, 이방인과 사마리아에 가지 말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야, 이방인들에겐 전도하지 말라는 이 차별의 말씀이 절대 아닙니다. 본문에서 이방인과 사마리아에 가지 말라는 이유는 멀리 가기 전에 가까이 있는 이 부패된 신앙이 변질된 이 유대인들에게 먼저 복음을 전하라는 것입니다. 효율성을 말하는 거죠. 즉 복음을 전할 때 지혜롭게 전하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사랑을 전할 때 우리에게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이 지혜입니다. 무턱대고 가서 예수 청란 불신지옥, 물론 효과가 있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보다 더 효율적인 것이 내 삶을 통해 예수님의 사랑을 보여주는 것, 이것이 더 효율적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한 삶의 지혜가 우리 안에 있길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본문 칠 절과 팔 절에서 이제는 우리가 전해야 할 일들과 그리고 해야 할 일들을 정리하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칠 절과 팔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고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우리가 이제 먼저 권능을 받았으면 전해야 될 것이 있어요. 천국에 가까이 왔다. 즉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가 가까이 왔으니 나 먼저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내가 먼저 회개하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회개한 모습들을, 사랑이 넘치는 모습들을, 변화된 모습들을 다른 이들에게 보여주고 또 그 모습을 누군가 보고 주님의 사랑과 복음을 느끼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준 권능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라 말씀하십니다. 그 권능으로 그 본문의 시대의 어려움들, 병든 자를 고쳐주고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고쳐주며 그 당시 힘들어했던 사람들에게 너희가 가서 도움을 주라 말씀하십니다. 오늘날로 본다면요, 내 주위에 연약한 이들을 외면하지 말고 도와주라는 것입니다. 육신의 아픔들이 있는 사람들, 마음의 아픔들이 있는 사람들, 참을 수 없는 외로움으로 고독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나와는 상관없는 사람이잖아, 내가 모르는 사람이야, 이렇게 외면하지 말고 그들에게 내가 먼저 한 걸음 다가가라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예수님께서 주신 우리에게 그 주신 그 권능으로 세상 사람들은 절대 이해하지 못할, 어떻게 보면 이 바보 같은 사랑으로 아파하는 이들을 채워주고 회복시키는 이 기적을 일으키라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성년이 되는 우리 공일또래 청년들, 그리고 어려운 가운데 담대한 마음을 가지고 이 예배 자리로 오신 우리 청년들, 기억하십시오. 우린 이곳에 결코 우연으로 모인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이곳에 부르시고 모이게 하신 분은 주님이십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제자로 부르시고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다른 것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이 세상에 또다시 보내십니다. 사탄은 이제 비상사태죠. 어떻게든 그런 우리를 보고 흔들려고 가장 익숙하고 나한테 연약한 부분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다가갈 것입니다. 그러한 사탄에게 쓰러지지 말라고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권능을 주실 것입니다. 이 권능을 우리가 받기 위해서는요, 백 번 말씀드립니다. 기도하십시오. 주님과 기도로 대화하십시오. 그리고 그 받은 권능이 고장나지 않고 계속 원활하게 돌아갈 수 있도록 또 기도하십시오. 이제 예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권능을 주시며 마지막으로 딱 하나 굉장히 중요한 명령을 팔 절 마지막 부분에 하십니다. 어떻게 보면 제가 전하는 오늘 하나님 말씀의 가장 하나의 키포인트인데 이거죠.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는 것입니다. 청년의 때 어떻게 보면 가장 계산이 빠른 시기입니다. 하지만 이때일수록 여러분들이 주는 훈련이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 훈련이 잘 돼 있어야지만 사십 대가 되고 오십 대가 되고 육십 대가 되고 심지어 칠십 대가 돼도 이 훈련을 기억하며 누군가에게 잘 줄 수 있는 것입니다. 계산하지 마시고 주님 주신 이 권능으로 예수님께 거저 받으셨으니 다른 이들에게도 거저 이 사랑을 나누어 줄 수 있는 우리 청년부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이 찬양으로 함께 주님의 사랑 앞에 고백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